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요즘 휴가 기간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휴가 잘 다녀왔어요, 가족들이랑? 아니면 다음 주에 휴가 갈 예정인가요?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좀 걱정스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족들과 좋은 곳에 가서 좋은 추억 만들어 왔기를 바래요. 지금 우리 초등부도 여름 휴가 기간입니다. 3주 동안. 우리에게 휴가가 뭐예요? 바로 여름 성경학교잖아요. 우리 지난주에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진짜 안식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게 우리 영혼의 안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 영혼에는 여름 휴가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요. 자, 그럼 오늘 성경학교 세 번째 시간, 우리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나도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아멘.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에게 참된 안식이 있고 내가 참된 복을 누리게 됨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 마음을 지킬 수 있고 죄에서 떠날 수 있게 됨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나를 채워주세요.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해주세요. 말씀으로 기쁨이 채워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라는 주제로 우리 성경학교 시작하고 있는데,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기억이 나요? 너는 나의 특별한 백성이야 말씀하셨죠. 그리고 지난 시간 두 번째 하나님 말씀 기억나나요? 너에게는 목적이 있어 말씀하시면서 10계명을 주셨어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도 말고 만들지도 말고 너는 내 말을 잘 들으면서 오직 나만 바라봐. 그래서 내 안에 거하면서 안식을 누리고 복을 받아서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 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말씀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돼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는 그 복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것, 세상을 축복하는 것, 그것이 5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고 세상을 축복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목적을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의 모두에게 똑같은 공통된 목적이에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똑같이 만드시지 않으시고 근데 우리를 다 다르게 만드셨어요. 그죠?
이 세상에는 똑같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심지어 쌍둥이까지도 성격이 다르고 취향이 다르고 그 능력이 다 달라요. 하나님은 우리를 왜 이렇게 다 다르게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목적은 똑같은데 왜 다르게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목적은 같지만 우리 각자 각자에게 그 해야 할 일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뭐냐면 이거예요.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이거예요. 우리나라 남자라면 나중에 다 군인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군대를 가야 돼요. 나중에 여러분, 우리 남자친구들 나중에 커서 그때는 군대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통일이 되면 안 갈 수도 있죠. 군대를 다 가야 돼요. 목사님도 군대를 나왔는데 저는 해군을 나왔어요. 여러분, 해군은 어디를 지키는 군인이죠? 바다를 지키는 군인이에요. 그래서 바다를 지키려면 군함을 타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해군인데 군함을 타지 않았어요. 해군이라고 다 군함을 타진 않아요. 군함이 바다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바다에만 떠 있을 수는 없고 항구에 정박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해군기지가 필요하고 그 해군기지에서 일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저는 거기서 일을 했기 때문에 배를 타지 않았어요. 육지에서 일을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바다를 지키지 않은 해군일까요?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저도 바다에 군함을 타진 않았지만 바다를 지키는 해군이었어요. 왜? 그게 해군의 큰 목적이기 때문에. 하지만 바다를 지키는 그 목적을 위해서 제가 해야 할 일은 뭐였어요? 육지에서 그 해군기지를 섬기는 일이었어요. 이렇게 목적이 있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 다르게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의 몸을 보세요. 우리 몸은 다 하나인데 팔이 있고 머리가 있고 다리가 있고 가슴이 있고 이런 걸 다 뭐라 그래요? 각각을 지체라고 하잖아요. 우리 지체들이 다 있어요. 몸은 하나지만. 그런데 이 지체들이 다 꿈이 따로 있고 목적이 따로 있을까요? 왼손이 오른손한테 그래요. 야, 오른손아, 너는 꿈이 뭐야? 나? 나는 BTS와 하이파이브 하는 게 내 꿈이야. 오른손이 왼손에게, 왼손아, 너 꿈이 뭐야? 나는 밥숟가락 한번 들어보는 게 소원이야. 자, 여러분 각 지체마다 다 이런 목적이 따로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의 몸은요, 지체들이 많지만 우리의 몸은 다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뭐예요? 내 건강을 지키고 생명을 보존하고 성장하는 것. 이게 내 몸의 목적이에요. 하지만 다 기능이 다르잖아요. 역할이 다르잖아요. 오른손잡이인 내가 오른손으로 밥 먹으면 되지 왼손이 밥숟가락 안 들었다고 이걸 따로 소원을 가질 필요 없어요. 목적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죠? 내 발이 신체 중에 가장 밑에 있다고 불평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그냥 역할이 다 다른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해야 할 일을 다르게 주셨어요. 지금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각자 각자에게 역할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중에 특별히 레위 지파에게 어떤 일을 어떻게 주셨는지 우리가 함께 볼 거예요. 여러분, 지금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야 자신들이 특별한 존재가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진짜 복을 누리게 되고 세상을 축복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특별한 장소를 만들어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장소가 뭐냐면 바로 성막이에요. 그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지금으로 보면 예배를 드리는 장소가 되겠죠. 그런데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면 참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제물을 가지고 오면 그것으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단에 올려서 그것을 태우려고 하면 불도 필요하고 장작도 필요하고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한 사람만 제사 드리면 그렇게 하고 치우면 되는데 여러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다 치우고 다시 세팅하고 다 치우고 다시 세팅하고 청소하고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은 거예요. 정말 하나님 만나러 왔는데 하나님은 만나지 못하고 일만 하다가 돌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12지파 중에서 특별히 레위 지파 사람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성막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성막의 일들을 맡아서 섬기는 역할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 이제 성막의 모든 물품들을 담당하면서 이제 관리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그냥 쭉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저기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동을 하게 되면 그 성막도 옮겨야 되죠. 그래서 이동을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장소에 정착을 하게 되면 그 성막을 다시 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천막을 치고 뜰을 세우고 기둥을 세우고 하면서 성막을 세워요. 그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제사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다가 또 이동을 하게 되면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정리를 해서 그것을 가지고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에게 말씀하셨어요. 레위 사람 중에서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의 수를 세어라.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들은 다 레위 지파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각각 따로 숫자를 세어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각 자손들에게 해야 할 역할을 따로 주시기 위함이었어요. 따로 역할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고핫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역할을 주셨냐면 백성들이 이동할 때마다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옮기는 역할을 맡기셨어요. 성막 안에는 성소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곳은 거룩한 곳이고 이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은 지성물이라고 하는데 이것들을 제사장 외에는 아무도 못 만지게 되어 있어요. 고핫 자손들도 만지지 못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먼저 이 지성물을 천으로 싸는 일을 마치면 고핫 자손들은 그제서야 그것들을 메고 조심히 옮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할 때마다 성막에서 사용되는 여러 휘장과 덮개와 같은 것들, 이렇게 천으로 된 거 있잖아요. 또 이것과 함께 사용되는 모든 기구들을 옮기는 그 일을 맡기셨어요. 그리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이제 성막의 골격을 이루는 것들, 널빤지나 기둥이나 또 밑받침 이런 것들을 옮기는 일을 맡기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성막의 일을 위해서 레위 지파 안에서 또 각 자손들에게 각자 각자 다른 역할을 주셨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의 아론의 자손들과 또 고핫 자손들과 게르손 자손들, 므라리 자손들은 하나님께 주신 그 역할들을 잘 감당을 했어요. 그리고 레위 지파뿐만 아니라 혹시나 모를 도적떼나 들짐승같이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막기 위해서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지파별로 텐트를 치되 북쪽을 지키는 지파, 동쪽을 지키는 지파, 남쪽과 또 서쪽을 지키는 지파 다 각자의 역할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목적을 위해서 그들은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 초등부에도 보면 우리 선생님들이 각자 각자 다 역할들이 있으세요. 우리 반을 맡으신 선생님, 또 반주를 해주시는 선생님, 또 찬양을 인도해 주시는 선생님, 또 간식이나 선물을 준비해 주시는 선생님, 또 행사를 계획하고 또 우리 초등부를 운영해 주시는 선생님 다 역할이 있으세요. 해야 할 일을 그렇게 잘 감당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만이 해야 할 일을 주셨어요. 여러분, 그 일들이 뭘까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역할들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학교에서 어떤 역할들이 있어요? 가정에서는 자녀로서의 역할, 언니, 형으로서의 역할, 또 동생으로서의 역할이 있겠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초등학생이라도 여러분들이 해야 할, 가정에서 해야 할 그런 역할들이 있어요. 그게 때로는 엄마의 잔소리로 들리겠지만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또 어떤 역할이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학생으로서, 그죠? 공부해야 할 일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역할인데 또 그 외에 반장이나 부반장을 하면서 그 반을 섬기는 역할이 있겠고요. 또 그런 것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에게는 친한 친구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복을 그 친구들에게 흘려보내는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래요. 또 교회에서는 어떤 역할들이 있을까요? 6학년은 6학년대로, 5학년은 5학년대로, 4학년은 4학년대로 다 역할들이 있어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냥 서로 인사해 주는 것이라도 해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내 방 청소하는 것, 아니면 학교에서 내 친구를 도와주는 것, 아니면 교회에서 인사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런 아주 사소하고 작은 역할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흘려 보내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들이 너무 작은 거라서, 아주 사소한 거라서 무시할 때가 사실 많아요. 하지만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을 이루시고 세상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비록 그 역할들이 작을지 몰라도 여러분들이 잘하면 잘할수록 그 목적, 그 역할들이 해야 할 일들이 더 선명해지고 더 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그게 직업이 되기도 하고 꼭 직업이 안 되더라도 그것이 사명이 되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역할이 있다는 것, 여러분들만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위해서, 이 세상을 위해서 해줄 일이 있단다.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하나님, 저 요즘 좀 바쁘거든요. 그렇게 대답할래요? 아니면 하나님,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할래요? 우리 이 시간 한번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작은 일이라고 무시한 일들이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해주세요. 우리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결단을 담아서 한번 하나님께 고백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직 작고 연약해서 큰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맡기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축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들을 하찮게 여기지 않겠습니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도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이 역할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해주세요. 그 축복의 통로로 우리 초등부를 사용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시고 위로 교통하여 주심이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해보겠노라고 다짐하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또 여름성경학교 세 번째 시간, 이 시간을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우리 초등부, 우리 모든 친구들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리고 우리 초등부와 함께하는 것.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달란트를 마음껏 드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말씀이에요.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이 말씀 외워서 영상으로 보내주면 달란트 6달란트와 출석인증 2달란트까지 총 8달란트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일주일간 생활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 내가 해야 할 일, 나의 역할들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또 하나님의 우리 마지막 성경학교 마지막 네 번째 말씀은 무엇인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다음 주 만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